안녕하십니까. 인천항만공사 사장 이경규입니다. 더위를 피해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? 저는 시원한 우리 바다, 특히 인천항에서 쉽게 떠날 수 있는 백령도, 연평도, 덕적도 등 서해 도서 지역을 추천드립니다. 가족들과 해수욕 물놀이를 할 수 있고 친구들과 캠핑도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휴가에는 맛있는 먹거리가 빠질 수 없는데요. 여름 제철 수산물인 민어, 새우, 전복 같은 맛 좋고 영양가 많은 우리 수산물을 많이 드시고 건강한 여름 나시길 바랍니다. 여름 휴가는 어촌·바다로, 여름 보양식은 우리 수산물로 챌린지. 우리 바다와 우리 수산물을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이 함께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